자, 이번 시간은 수학 이십이 쪽, 이십삼 쪽 몇십몇 곱하기 몇십몇을 구해볼까요? 두 번째 부분을 공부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수일이네 학교에서 한 학기에 모은 재활용병은 모두 몇 병인지 알아봅시다. 자, 지금 보니까 지금 지난 한 학기에 재활용병을 한 자루에 오십삼 병씩 이십구 자루를 모았어. 이렇게 된 거죠. 자, 오십삼 병씩 이십구 자루니까 둘이를 곱해줘야겠죠. 그쵸? 자, 그래서 먼저 얘부터 아래 거부터 하면 한 학기에 모은 재활용 병의 수를 곱셈식으로 나타내면, 자, 이렇게 쓸 수가 있겠네요. 오십삼 병씩 이십구 자루를 모았어. 그래서 오십삼 곱하기 이십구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고, 자, 위에 거는 어림해 보세요니까, 자, 이십구 자루를 우리는 삼십 자루라고 어림해서 생각을 해봅시다. 자, 그러면 오십삼 곱하기 삼십이 될 거고, 자, 얘를 세로식으로 써보면 곱하기 삼십인데, 자, 일의 자리는 없으니까 넘어가고, 자, 얘부터 십의 자리부터 구해주면, 음, 자, 음, 삼십 곱하기 삼을 하니까 구십이 되고, 그 다음에 삼십 곱하기 오십을 해야 되니까 천오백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둘이 더해주면, 음, 천오백구십. 그래서 천오백구십 병쯤 될 것이다. 이렇게 써줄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지금 요 식을 좀 더 편하게 계산하려면, 자, 요런 방법도 가능합니다. 여기서 한번 보면, 자, 오십삼 곱하기 삼으로 한 뒤에 영을 나중에 합쳐줄 건데요. 자, 바로 풀어보면, 어, 여기서 구, 그 다음에 자, 오십 곱하기 삼을 하면 백오십이 되죠. 백오십. 그래서 백오십구가 나오는데, 실제로 우리는 오십삼 곱하기 삼을 한 게 아니라 오십삼 곱하기 삼십을 했기 때문에, 자, 여기에 영이 있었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구한 답에서 영을 하나 붙여주게 되면 지금 우리가 구한 오십 곱하기, 오십삼 곱하기 삼십의 값과 같게 되는 거죠. 자, 요런 방법으로 구하면 실수를 조금 줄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보겠습니다. 지금 위에 나와 있는 요식 오십삼 곱하기 이십구를 이렇게 모는 종이로 알아봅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음, 먼저 오십삼 곱하기 이십구 이렇게 쓰고, 자, 그리고 모눈에 나와 있는 개수들을 세어봅시다. 자, 그러면 지금 진한색, 파랑색이 여기 열 개씩이니까 십, 이십, 삼십, 사십, 오십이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아하, 가로가 오십이고, 그 다음 세로, 세로는 지금 십, 이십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십 이렇게 써줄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 얘도 보면 가로가 세 개에 세로가 이십, 이렇게 보라색 부분, 그리고 초록색 부분 가로가 오십에 세로가 구, 이렇게 오십 곱하기 구. 자, 그 다음 얘는 그러면 가로가 세 개에 삼 곱하기, 그 다음에 세로는 구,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총 네 가지의 곱셈식이 나옵니다. 자, 얘를 풀어서 쓰면 지금 오십 곱하기 이십이 한번 나왔고, 그 다음에 자, 오십 곱하기 구가 나왔고, 그 다음에 삼 곱하기 이십이 나왔고, 삼 곱하기 구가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아, 이 네 가지를 전부 합치면 지금 이 전체의 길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가 여기까지의 길이가 오십구고요. 자, 그 다음에 전체 요만큼의 길이 마찬가지로 계산을 해보면, 자, 이십에 구니까 요만큼은 이십구가 되죠. 그쵸? 그래서 가로 오십구, 그리고 세로 이십구, 요 식을 이렇게 나누었을 때 우리는 총 네 가지의 식으로 나누어서 구한 다음에 얘를 더해주면 된다. 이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십 곱하기 이십을 계산하면 오 곱하기 이는 십인데 영이 하나씩 더 있으니까 천이 될 거고요. 자, 그 다음 오십 곱하기 구, 오 곱하기 구가 사십오인데 영이 하나 더 있어야 되니까 사백오십. 자, 그 다음 삼 곱하기 이는 육인데 영이 하나 더 있으니까 육십. 그 다음에 삼 곱하기 구는 이십칠. 자, 그래서 여기서 나온 이 네 개의 수를 다 더해주면 천 더하기 사백오십 더하기 육십 더하기 이십칠을 하면 우리가 구한 오십삼 곱하기 이십구의 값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다 더해보면, 실제로 더해보면 천오백삼십칠이 나옵니다. 자, 이렇게 확인을 하고 오른쪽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색칠한 모눈의 수를 어떻게 구할 수 있나요? 자, 이 부분을 보면 우리는 이렇게 쓸 수 있겠습니다. 곱셈식의 값을 이 네 가지 곱셈식의 값, 둘, 셋, 네 개. 이 곱셈식의 값을 값을 모두 더하여 더하여 구할 수 있다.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 학기에 모은 재활용병은 모두 몇 병인가? 여기서 계산했듯이 천오백삼십칠 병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세 번째 부분 오십삼 곱하기 이십구를 어떻게 계산하는지 알아봅시다 라고 나와 있는 부분을 보면 맨 마지막 부분 보겠습니다. 지금 오십삼 곱하기 이십구를 이렇게 계산한 거죠. 자, 오십삼 곱하기 구, 그리고 한 가지 더 오십삼 곱하기 이십, 얘네 둘을 구한 다음에 더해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오십삼 곱하기 구를 하면 사백칠십칠이 나오고 오십삼 곱하기 이십을 하면 천육십이 나와서 계산을 하게 되면 자, 천오백삼십칠이 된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이 식을 계산하기 위해서는 어, 이렇게 일의 자리에서 곱한 값 사백칠십칠과 십의 자리에서 곱한 값 천육십, 요거를 각각 더해서 곱해줘서 더해줘야 되는데, 자, 요 부분을 좀 쉽게 하기 위해서는 어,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요런 방법을 사용합니다. 자, 먼저 여기에 있었다고 하면, 자, 오십삼 곱하기 이십구라는 식이 나오면 어, 선생님은 첫 번째로 일의 자리만 따로 먼저 계산을 합니다. 자, 이렇게 계산을 해서 자, 이십칠에 사백오십이 생기니까 사백칠십칠이 구해지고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두 번째는 오십삼 곱하기 이십을 해야 되는데, 오십삼 곱하기 이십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 영이 있어서 좀 헷갈리니까 먼저 빼고 영을 빼두고 계산을 합니다. 자, 그래서 계산하게 되면 육에 백육이 나오는데요. 근데 실제로는 이십을 했으니까 여기에 영을 붙여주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나온 사백칠십칠과 천육십을 더해줘서 이렇게 계산을 마치는 방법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지금 이 상태에서 문제를 푸는 게 좀 헷갈린다면 이렇게 첫 번째와 두 번째 방법으로 나눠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영을 생략해 놓고 푼 뒤에 마지막에 붙여주는 방식으로 풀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사 번을 풀어보겠습니다. 자, 사십이 곱하기 삼십팔인데, 자, 첫 번째 사십이 곱하기 팔을 먼저 해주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사십이 곱하기 삼을 해준 뒤에 영을 붙여줍시다. 자, 그 다음 얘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첫 번째 오십사 곱하기 칠을 해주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오십사 곱하기 사를 한 다음에 뒤에 영을 붙여줍시다. 자, 그래서 여기서부터 계산을 해보면, 자, 이, 팔, 십육에, 자, 그 다음에 삼십이인데 일을 만나서 삼백삼십육이 되고요. 자, 그 다음 얘는 이, 삼, 육, 그 다음에 사, 삼, 십이니까 백이십육인데 실제로 천이백육십. 자, 이런 식으로. 그 다음 얘네 둘이 더해주면 되겠죠. 자, 그래서 더해주면 육에, 그 다음에 여기 삼, 삼, 육을 이렇게 더해주면 되니까 육에 구, 오, 일. 자, 일오구육. 자, 구, 오, 일. 천오백구십육이 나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그 다음 얘도, 자, 이십팔에, 그 다음 삼십오를 만나야 되는데 이가 있으니까 삼십칠, 삼백칠십팔. 자, 그 다음 얘는 십육에, 그 다음 이십을 줘야 되는데 일이 있어서 이십일. 그래서 이천백육십. 그래서 이천백육십에다가 삼백칠십팔을 더해보면 팔, 그 다음 십삼, 일 넘어가고, 그럼 사에 오, 그 다음에 이. 그래서 이천오백삼십팔 이렇게 구해지고요. 자, 얘도 세로식으로, 자, 이렇게 사십육 곱하기 구 요거랑 두 번째 사십육 곱하기 사를 하고 영 붙여주기, 요 방법. 자, 그래서 바로 풀면 육, 구, 오십사, 그 다음 사, 구, 삼십육인데 오를 만나서 사십일이 되죠. 그래서 요렇게. 자, 그 다음 얘도 육, 사, 이십사, 그 다음에 사, 사, 십육인데 이를 만나서 십팔. 그래서 둘이 해서 더해주면, 자, 여기 바로 쓰겠습니다. 사, 그 다음에 오, 그 다음에 십이. 그래서 이 쓰고, 그 다음에 일인데 넘겨줘서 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천이백오십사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 마지막 문제 육십칠 곱하기 팔, 요거를 먼저 풀고, 두 번째 육십칠 곱하기 칠을 한 다음에 영을 붙입시다. 자, 그래서 얘부터 풀어보면 칠, 팔, 오십육, 그 다음에 육, 팔, 사십팔인데 오를 만나서 오십삼이 되겠죠? 오백삼십육.
자, 그 다음 칠, 칠, 사십구. 그죠? 그 다음 육, 칠, 사십이인데 사가 있으니까 사십육. 자, 그래서 사천육백구십과 오백삼십육을 더해주면 육에 그 다음 십이. 자, 그 다음에 십일인데 아까 일이 있었으니까 이가 될 거고요. 그 다음 십이가 돼서 여기도 하나 올라가서 오. 그래서 오천이백이십육. 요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숫자가 좀 커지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선생님 푸는 거와 같이 여러분들도 공책에, 공책을 활용해서 문제를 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마지막 문제 사십칠 개씩 들어있습니다. 한 상자에 귤이. 근데 이십오 상자에 들어있는 귤은 몇 개냐? 자, 그러면 일단 식은 사십칠 곱하기 이십오를 하면 되고요. 자, 여기 했던 방법과 마찬가지로 풀어봅니다. 자, 첫 번째 사십칠 곱하기 일의 자리 오, 그 다음에 두 번째 사십칠 곱하기 이를 한 다음에 여기다 영을 붙여 나누기. 자, 그래서 칠, 오, 삼십오, 그 다음에 사, 오, 이십인데 삼 만나서 이십삼. 자, 그 다음 칠, 이, 십사, 그 다음에 사, 이, 팔인데 일 만나서 구. 그래서 이백삼십오와 구백사십을 더해주면 되겠죠. 자, 그래서 오, 칠, 그 다음에 이, 구랑 이 만나면 십일. 그래서 천백칠십오가 정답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몇 개인지, 귤이 모두 몇 개인지였으니까 정답은 천백칠십오 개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수학 몇십몇 곱하기 몇십몇 구해보기 두 번째 부분을 공부했고요. 자, 지금 선생님처럼 어, 이런 방법을 이용하면 음, 조금 더 실수 없이 잘 풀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제 수학 익힘책 십팔 쪽, 십구 쪽을 먼저 풀어보고 그 다음 영상에서 같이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